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가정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은 모세의 중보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그들을 위해 많은 이적을 행하였지만 오히려 나를 멸시하는 이 백성들은 전염병으로 진멸하고 모세 너를 그들보다 더 크고 강한 나라로 이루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애굽에서 이 백성을 이끌어내셨고 또 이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이들을 앞서 인도하신다는 걸 아는데 만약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진멸하시면 애굽 사람들과 가나안 거주민들이 하나님이 이 백성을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할 능력이 없어서 광야에서 다 죽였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한 번만 더 참아주시고 용서해 주십시오. 하지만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삼, 사 대까지 죄를 갚으십시오. 그러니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들을 용서해 주신 것처럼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너의 말대로 내가 이 백성을 용서하겠다. 그러나 출애굽과 광야에서 내가 행한 놀라운 기적들을 보고도 열 번이나 넘게 나를 시험하고 내 말에 불순종하고 나를 멸시한 사람들은 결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들 중 갈렙은 나를 믿었으니 내가 그가 정탐했던 그 땅으로 들어가게 할 것이고 그의 자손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이 백성들이 아말렉 사람과 가나안 사람들을 이토록 무서워하니 가나안 땅에서부터 뒤돌아서서 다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가도록 해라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모세처럼 가족과 성도와 민족을 위한 중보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